또 엄청난 분이 오셨네요. 물론 매번 엄청난 분들이 오시지만 오늘 분은요, 우리 형이죠. 우리 형마저도 이분 보고서 시작했습니다. 바로 요즘 핫한 미드 누누죠. 이 미드 누누를 뭐 창시했죠?
네네.
창시했고 유행시키고 지금 메타를 완전히 바꿔서 라이엇이 깜짝 놀랐습니다. 리하우님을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게 제가 리하우님 소개를 짤막하게 했어요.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top 누누, 정글 누누, 미드 누누, 서포 누누까지 하다가 이제 미드로 챌린저를 찍은 리하우라고 합니다.
일단은 저희 우리 형이죠. 빠커 선생.
네네.
예, 페이커 선수가 이걸 보고 지금 엄청 하고 있다고 난리가 났어요.
네, 난리 났죠.
예, 난리가 났는데 사실상 이걸 만든 사람 그리고 유행시킨 사람이 누구다?
페이커죠. 제가 만든 건 제가 만들었는데 <laughs> 이제 유행시킨 건 페이커님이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겸손해, 겸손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아무튼 본인이 이걸 만들어서 챌린저까지 올라갔고 그걸 본 페이커 선수가 이제 유행을 시킨 거죠, 지금.
네네네. 네, 맞죠, 맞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엄청 좋으니까 챌린저까지 갔던 거고, 그걸 보고 페이커 선수가 감명받아서 하게 되는 거고. 여쭤봐야 됩니다. 뭐 챌린저란 말씀하셨지만 그래서 님 티어가 지금은 떨어졌을 수도 있어요.
네네.
맞죠, 맞죠?
아니요, 안 떨어졌어요.
어, 뭐야! 와!
70등. 아, 이것도 있고 이제 네.
와. 네. 아, 부캐도 있어요? 팀 개 못하면 누누.
이게 원래 서포 누누 하던 계정인데 서포 누누를 못하고 미드로 했는데 다시 챌린저를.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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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지금 챌린저가 지금 두 개인 거예요?
네네, 그렇죠.
아, 이렇게 지금 방송도 하시나요, 그러면?
이제 트위치에서 이틀 했어요, 이틀.
네.
이제 시작하는 거죠, 이제.
아, 이제 이틀 됐는데 그럼 저분은 이제 어떻게 보면 리필만 보고서 친추가 오신 거네요?
네, 전 누누 한 판이라도 하시면 다 친추 받아.
와. 이게 아직 방송도 아직 제대로 안 했는데 벌써 이렇게 팬층이 있다.
아, 좋죠.
예. 일단은 이걸 개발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이게 그 정확히 어떤 누누죠?
네, 원래 제가 이제 포식자를 썼는데 포식자 너프를 먹고 이제 만능애들도 하다가 봉풀주도 하다가 여러 가지 하다가 네, 갈 길을 못 찾았다가 이제 어둠의 수확을 딱.
예. 네. 네. 갈 길을 잃었었네. 네. 이게 어떤 장점이 있어요? 네.
딜이 겁나 세요.
아, 딜이 겁나 세요?
이거 진짜 맞아보신 분만 알아요.
궁이 센 건가요? 약간?
궁도 세고 그냥 다 세죠. 그냥 다 세고 탱도 되고 암살도 되고 다 돼요 그냥.
아, 다 세져요? 아, 템트리는 약간 또 tanky하게 가나 보네요?
네, 딜템을 살짝 맛만 보고 이제 마지막 메인 디시로 탱. 누누를 익산누누님 보고 시작해가지고.
아, 진짜요?
네네.
오, 익산누님도 오셨잖아요.
네, 그때 좀 웃기게 나왔어요.
그런 말을 했더라고요, 예전에. 그러니까 그 지드래곤 씨가 예전에 그런 말을 했더라고요. 나도 누군가의 영감을 받았는데 이제 자기 후배들도 나의 영감을 받아서 더 멋있는 사람이 되지 않겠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저는 인간 역사 중에, 이 인류 역사 중에 가장 위대한 사람은 불을 발견한 사람이라 생각을 해요. 그거에서 시작된 게 모든 역사잖아요. 개소리예요?
잘 모르겠네요. <laughs> 지금 무슨 말 하시는지. <laughs>
아, 그러니까 그거죠. 누군가 보고 배웠지만 거기서 새로운 걸 창조해냈잖아요.
네네. 아, 그쵸.
그거 말하는 거죠, 저는 지금. 익산 누누님 누누를 보고 배웠지만, 그쵸?
제가 또 이제 발전시켜서 이제 제자가 스승을 뛰어넘었죠.
새로운 걸 발전시킨 거잖아요. 예. 제자 페이커 선수네.
어디요? 아, 그렇죠.
예.
<laughs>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아니.
제가 어떻게 페이커님을
덥석 물었나 싶어. 아, 이게 챌린저라 확실히 Q가.
안 잡혀요.
예. Q 잡을 때 평소에 뭐 하세요? 챌린저분들?
피 잡을 때 이제 밥 먹고 샤워하고 밖에 나갔다고 산책하고.
각양각색이더라고요. 와, 씨.
좋아, 좋아. 됐어, 됐어.
이제 다치만 안 당하면 된다.
그러니까 다찌만 안 나오면 돼요, 진짜로. 아우, 잡아주신다.
아, 대두구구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로.
진짜로.
진짜 감사합니다. 저분도 어떻게 보면은 Q 오래 잡다가 한 판에 끝내시고 가셨거든요.
네네, 봤어요.
보셨죠? 예. <laughs> 초대석 왔다고 해주세요.
선배님, 제발.
예. 아,
진짜 간절하게.
이 상황 왜 이렇게 웃기지? 그럼 제드 정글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제드 정글 되나요?
잘하실 거예요. 저는 모르는데.
<laughs>
좋다.
예.
아, 제발요, 제발요. 제발 살려주세요, 진짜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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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첫 템은 도란 반지에다가 포션 2개.
아니, 고정인가요?
네, 이거 무조건 고정.
아, 진짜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갑니다.
어? 뭐죠? 아, 인베를 이렇게 가나요? 와, 오, 운전 잘하네요.
아, 없네요. 원래 여기 있었으면 하나 잡는데 방풀인가?
예. 저희 녹화 형식인데요.
아, 그래요?
아, 이렇게 첫 시작이 이렇게 가요?
네, 무조건 이제 이렇게 가서 근거리 쓱 긁어주고 한방.
네. 이게 한 방에 죽어요?
그쵸.
원래 그래요?
네네.
와, 이거 처음 알았네. 아, 저는 미드 누누를 처음 봐가지고 지금.
아, 그럼 좀 제가 보여드려야 되겠네. 자, 다시 굴려서
예. 유턴인가요? 오.
한방 Q 찍어주고 이제
야루? <laughs> 라인을 이렇게 밀어요?
이렇게 밀고 이제 로밍 가면 돼요.
예. 아, 로밍인가요 이제? 라인 밀어놨으니까?
네, 로밍. 라인 밀고 로밍, 이제 밀고 로밍, 밀고 로밍 반복.
미쳤다 이거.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게임을 흔드는구나.
네, 그쵸. 근데 이제 와드 박았으니까 다시 우린 척 하면서 박아주고 평타 Q, 평타
예. 되게 세다. 와, 수확까지.
이렇게 딜교 하시면 돼요.
이거 수확 어떻게 터트리나 궁금했거든요?
이게 그냥 W가 말파이트 궁극기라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러네.
그 정도로 세가지고.
그래서 뚜벅이한테 좋다 하셨구나.
네, 그쵸. 못 피하니까.
룰루도 어떻게 보면 결국 뚜벅이잖아요. 오케이.
그냥 내가 정글 갈걸 씨.
어? 제발.
아, 까비. 나 어차피 양보해주신 거라서 이거는. 누누 그 W가 기를 모을수록 세지나요?
그쵸. 초반엔 이거 눈덩이가 그 작아지면 딜이 안 박혀요.
네. 아, 딜이.
안녕하세요. 죽었어요.
50분 큐 잡고 드디어 게임 왔.
원래 이렇게 좀 힘들어야 캐리할 맛도 나죠.
맞죠, 맞죠.
네, 살려주세요.
네. 나이팅게일이 와도 못 살리겠는데. 꾸준히 와도 못 살리겠네. 부르죠. 아!
야루.
아! 아!
쫓아갑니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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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Q!
죽었어! 뭐였지?
아우, 죄송합니다. 착하셔. 죄송합니다.
차! 양어때?
이거지. 하나 땄습니다.
아니!
시작이 좋아요.
아, 인베로 가셨나요, 설마?
네, 그쵸.
아까 그걸로?
네네.
오케이, 깔끔합니다.
오케이, 깔끔하게.
오리아나는 상대 어떻게 하나요? 괜찮나요?
오리아나 쉬워요. 진짜 오리아나만큼 쉬운 게 없어요.
아, 가장 쉬운 상대예요?
그것까진 아니어도 쉽다.
굉장히 쉽다.
네네. 1레벨 바로 갑니다.
네.
잡았죠?
당할만한데? 어? 와!
나이스, 이거지.
와, 뭐야!
진짜 진짜 상상도 못한 곳에서.
네. 누누가 갑자기 등장하네요?
그쵸.
어?
라인 먹어가야 돼요.
어? 아, 이거 라인 먹어야 되는구나.
네네네. 라인 먹으러 가는 척 하면서 봐주기.
맞췄죠?
아!
아!
자, 여기서 어떻게 잡냐? 갑니다.
잡아요, 이걸? 갑니다. Q!
야!
Q! 아!
라클만.
라클만.
이렇게 무리하지 말자. <laughs> 전판처럼 될까봐.
<laughs> 또 그 그림 또 나오는 줄 알았어요, 저희. <laughs>
첫판, 또?
설마?
이 빠졌죠? 잡았습니다. 이거 잡았어요. 이거 구라 아닙니다.
쭈빼기.
맞춰주고, Q, 평.
냥냥.
오!
아!
와!
이거죠.
삭제.
끝났어요. 2kill 먹었다? 이거 나왔다? 게임 끝.
4분에 지금 이거 나왔다 끝이에요?
끝. 절대 못 이겨죠. 어떻게 이기는지, 어떻게 굴리는지.
네.
이제부터는 맞춰주시면 돼요, 아마.
챔피언한테
네, 맞춰주시고 평타.
이렇게 견제.
네, 이렇게 견제. 다음에 공 맞추면 죽여요.
반피네요, 생각해보니까.
저도 반피예요, 근데.
그니까요.
저는 회복이 되니까.
아, 저 친구는 회복이 없는데 난 있다.
네, 피하면 라클만 해주시고 맞출 수 있으면 맞추시고.
그리고 라클 말도 안 되게 빠르고. 신발까지.
신발에다가 하나.
그러니까 신발보다도 리볼버를 먼저 맞추는 게 좋은 거예요?
네, 그쵸. 신발 갈 수 있으면 가는 게 좋은데 이거 나오시면 이거 사시고 이거 안 나오면 신발.
네. 그럼 이제 똥신 상태에서 벨트를 가는 건가요?
네네네. 무조건 신발부터 가지 말고 벨트부터 무조건.
네.
네, 라인 밀어주고. Top dive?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맞췄고.
맞춰주고 Q.
어!
이거지.
어! <laughs>
바위게 먹자. 바위게가 빨라가지고.
와, 진짜 빠르다.
Top 갑니다.
오케이, 미니언.
Top 가요. 잡았어요. 이거 무조건 잡았어요. 무조건이죠.
세트 오긴 왔는데. 오, 끊겼고.
빼주고.
Nice snowball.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Snowball 굴리죠?
트린 노궁, 트린 노궁. 잡았죠?
있어. 어, 나이스.
진까지 잡았어요. 이거 진짜 못 잡으면 나 진짜 누나 안 한다 이제.
<laughs> 오늘 마지막 방송인가요? 누누?
잡았죠? Q 평타.
평.
아 진짜로.
이제 건진다.
아 이런 거.
이제 누누 마지막 방송인가요 오늘?
잡았죠? 끝까지 가요 저. 포기 안 합니다.
아, 끝까지 해요? 포기 안 해요? 아!
카르마 가야죠. 카르마.
어! 어!
이거지. 꽁 대신 닭.
아, 콩 대신 닭이에요?
그렇죠.
맞아요. 저도 원래 삼계탕 더 좋아해요.
오! 건방진.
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죠?
야, 누누 마지막 방송 될 뻔했는데 이거 참.
어?
어? 어?
아, 이게 안 걸리네.
아, 이거 벨트로 이 속박 맞출라 했던 거죠.
네네. 아, 이거 걸렸으면 잡았는데.
요런 기교.
아, 물론 줘야지. 아, 선 넘네 진짜로.
아! 선 넘네.
이 친구. 한 입만. 막타. 무조건 막타. 지금.
어?
이러면 뭐.
아, 메자이로.
아, 너무 잘 컸으니까 뭐.
예. 이게 잘 컸을 때 그냥 메자이를 가는 게 맞다는 거죠.
그쵸, 그쵸.
기본적으로 좀 tanky하기도 하고 앞으로 템도 이제 tanky하게 가니까.
네네. 뭐 똑같죠 이거는. 어?
응? 뭐지? 어? 어?
이거죠. 바로 공격 써주고.
컷.
컷.
오케이, 어시.
어림도 없지. 컷.
아! <laughs> 와, 근데 진짜 1렙 W가 라인 라클이 된다는 게 진짜 말이 안 되네요.
아, 그쵸. 너무 사기죠.
예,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기가 막히네.
이 트린 이거 분명히 먹을 거예요. 이쪽으로 갈게요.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빠질 수 있으니까. 잡았죠? 와드네요. 이렇게 먹는 척 하면서 추격.
따라가나요?
잡았죠? 노궁이죠, 얘.
맞췄죠?
잡았어요.
와! 와, 킬값 확실히 하네, 이거.
그쵸. 이거 킬 먹으면 진짜로 질 수가 없어요, 이게.
아니, 이게 미드 누누가, 저는 솔직히 그 누누가 킬 먹으면 뭐 하겠어 이 생각 들었거든요. 킬값이 되네요.
그쵸, 그쵸. 킬 먹어야 돼요, 얘는.
리하우라서 그런 건가요, 혹시?
아, 그쵸. 그것도 있긴 하죠.
아, 오늘 <laughs> 2시간 만에 봤다!
<laughs>
<laughs> 그의 미소를 봤다.
아, 이게 롤이지. 너무 좋다.
아, 행복롤이네, 이거.
저도 잘하니까 뭐 팀도 못할 수가 없지.
예. 그러니까 이거 뭐 로밍으로 다 풀어줬네.
제가 정글이죠.
<laughs> 와, 이거 그냥 이렇게 밀고 다니면 그냥 그것만으로 상대한테는.
아, 그냥 걸리면
예. 어휴, 이것도 먹어버렸네. <laughs> 야, 진짜 공포의 대상이다, 이거.
걸리면 죽어요, 걸리면.
매자이 16이네. 잡았죠? 와, 딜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삭제되었습니다.
이게 다 수확딜이에요, 수확딜.
아, 수학이구나.
지금까지?
아니, 근데 그러네.
잡았죠?
분당 한 개 채웠네요. 어수를?
잡았죠? 어둠의 수확 평타.
점화? 와!
이거지.
야, 이거구나.
이게 누누죠. 어둠의 수확.
이거구나. 이게 어수 미드 누누네.
그쵸, 그쵸.
심지어 정글몹도 잘 먹어.
아, 정글도 잘 먹고.
망갑 떴죠?
그냥 눈덩이 맞으면 죽어요, 누구든.
진짜 아까랑은 다르구나. 눈덩이들이. <laughs> 어? 아니, 이거까지?
아!
아, 못 먹었네. 아, 까비. 폭딜.
Oh shit.
메자이 안녕.
아! 아! 아!
<laughs> 가죠?
잘 먹겠습니다.
가죠?
아, 마이청.
악마이정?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안 죽죠?
그냥 걸어가도 되네요. 이게 망갑 때문이죠.
네네, 망자의 갑옷 때문에.
와, 평타만 안 쓰면 망갑 안 사라지니까.
W 빠졌죠?
아, W 빠졌죠, 누누도. 잡았죠?
잡았죠?
와, 풀 스택이야, 메자이.
어?
아, 써렌.
딜량 한번 볼까요? 와, 씨, 압도적.
압도적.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리하우님 나와주셨는데요. 저희가 총 한 판에서 또 이게 칼퇴근이 나왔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2시간 20분 만에 칼퇴근을 하셔가지고, 예. 자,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리하우님.
누누 재밌으니까 많이 하시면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누누 하세요, 누누. 재밌어요.
아, 좋습니다. 자, 오늘 나와주신 리하우님 감사드리고, 진짜 이렇게 메타를 뒤흔드는 그런 분이 계시다면, 또는 본인을 장인이라고 생각하거나 주변에 장인이 있다면 저희 공식 이메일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컷.
컷.
나니? 테스터훈 콘텐츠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네이버 뭐? 훈과 함께 카페 지금 가입하세요. 와우!